오늘 다시 한번 신고가를 준비 중인 디아이씨 영상 준비했는데요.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이번 주 대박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디아이씨는 기어 제조 부분에서 오십 년 넘는 경력을 가지고 있다. 초정밀 가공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회사며 기술적으로도 경쟁 기업이 따라할 수 없는 기술력의 해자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천구백구십 년도죠. 자동차 변속기 부분 국산화를 주도한 이후에 감속기 개발을 하면서 현대차와 테슬라의 부품 공급사로 우뚝 서는 계기를 만들었고요. 특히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미국 켄터키 투자 결정을 통해서 전기차의 본고장인 미국의 선제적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로봇용 사이클로이드 감속기 개발을 통해서 일본에서 전량 수입하고 있던 사이클로이드 감속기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는 모습인데요. 이런 내용 중심으로 디아이씨 알아보면은 첫 번째 내용입니다. 디아이씨는 내연기관의 부품 공급사에 머무르지 않고 독보적인 시장 지위를 이용해서 현대차그룹 전용 전기차 플랫폼에 탑재되는 감속기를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 제네시스 전기차 라인업의 핵심 파트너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기술력도 입증받고 있는데요. 전기차 일 위 업체죠. 테슬라의 감속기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면서 지엠 등 북미 오이엠 고객사를 확보하면서 글로벌 공급망에 편입되는 회사입니다. 이 현대차와 글로벌 기술력을 통해서 수익성이 제고되고 있다. 단순 기어를 넘어서 전기식 변속 시스템과 함께 액추에이터의 모듈 전체를 공급하는 시스템 공급사로 도약을 하면서 부품 단가 상승을 통해서 회사의 이익과 체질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정리해서 이야기하면 자동차 변속기 부분의 생산 일 위 기업이다. 디아이씨는 기어, 샤프트와 전기차 감속기를 주력으로 생산하면서 국내 생산 능력과 매출 규모 모두 일 위를 달성하는 회사, 현대차, 현대트랜시스 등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요. 기술력을 바탕으로 선제적으로 미국 켄터키 공장을 준공하게 됐습니다. 특히 아이알에이 시대를 완벽한 게임 체인지로서의 기술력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략적 가치 측면에서 부품의 원산지 충족과 함께 관세, 물류 리스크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게 되었고요. 내년서부터 폭발적인 성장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북미 매출이 본격하게 반영된다. 연간 천오백억 이상 신규 매출이 발생하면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내용이죠. 전체 실적의 퀀텀 점프가 이뤄지고 기업의 가치 또한 퀀텀 점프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가 굉장히 주목되는 회사가 디아이씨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미래 확장성까지 갖추고 있는 회사다. 현대차, 테슬라 외에 지엠, 포드 등 미국 빅쓰리로 고객 다변화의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는 회사가 디아이씨고요. 마지막으로 핵심적인 내용이죠. 로봇 감속기 국산화, valuation을 바꿀 마지막 퍼즐이라는 제목으로 일반 산업용 기어의 모습입니다. 디아이씨가 국산화에 성공한 고정밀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의 모습, 사이클로이드 디스크를 포함해서 이러한 모습으로 기술적인 돌파구를 찾았다. 로봇 원가의 삼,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의 국산화에 성공을 하면서 일본 기업이 독점해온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도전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의 옵티머스와 연결고리를 갖추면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양산을 위한 테슬라라는 가격 경쟁력과 양산 경쟁력을 갖춘 감속기 파트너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또한 거대한 내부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차 그룹과의 에이아이 팩토리 전환 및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 감속기 공급사의 최우선 공급사로 선정되면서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로봇 산업까지 진출하는 쾌거를 이루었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이런 디아이씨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도의 투자 결실입니다. 재무제표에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매출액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칠천이백억, 이십사 년도에는 칠천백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팔천억의 영업이익 삼백억 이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방금 이야기한 생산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일조 원 이상의 매출액과 칠백에서 천억 원대의 영업이익까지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 상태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다 드리고 있고요. 부채 비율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북미 공장 건설 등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부채 비율이 늘어났지만은 이천이십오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북미 시장에 매출액이 발생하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부채 비율은 낮아질 수밖에 없다 이야기 드리면서 숫자로까지 증명되는 회사가 디아이씨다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디아이씨 변동성이 심한 하루를 맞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붕괴 이후에 만 천칠백 원까지 육 퍼센트 하락했던 종목, 점심시간 지나면서 만 삼천팔백팔십 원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였고 현재는 삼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한 만 이천육백 원에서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길게 단 모습을 보이고 있다. 내일과 모레 주가 향방에 따라서 위로 지속적으로 신고가 행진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조정을 다시 한번 보일 것인지 중요한 위치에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어저께 십삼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줬던 종목입니다. 그 내용 살펴보면은 역시 불안감의 원인은 외국인의 매도가 있었다. 칠십이만 주가 매도되면서 십삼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는 모습, 외국인의 매수대와 매도대가 극명하게 갈리는 모습이다. 즉 프로그램에 의해서 외국인에 휘둘리고 있는 모습이다. 그러나 지금 루카스가 얘기한 대로 만 천 원을 강력한 지지선으로 그 위에서 조정을 보이고 있다. 이것이 이 종목의 핵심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루카스가 로봇 관련주에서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의 기회 전해드렸다. 십일월 달서부터 계속해서 언급해드렸죠. 십일월 달에는 루카스가 재영솔루텍, 한국 피아이엠 모델 솔루션으로 엄청난 수익의 기회 전해드렸고, 십이월 들어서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이야기했습니까? 현대차 value 관련된 종목들 중요하다 얘기드렸고, 디아이씨서부터 현대오토에버, 현대모비스, 케이엔알시스템, 클로봇까지 이야기 드렸고, 일월 달 들어서는 로봇을 사업 다각화라고 하고 있는 통신 관련된 회사들에게 주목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옵티코, 그 다음에 어저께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피에스 일렉까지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의 기회 전해드리고 있었는데요. 그럼 오늘 디아이씨 어떤 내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은, 디아이씨 화요일날 여러분들에게 디아이씨 투자 경고 해제 분할 매수 의견 드린다, 이십일선 데드 잡고 한번 매매해 보셔야 된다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오전에 아홉 시 십사 분이죠. 디아이씨 이십일선 아래로 하락했지만은 두 가지 선택해야 된다. 특히 영상으로 올려드렸듯이 만 천 원에 굉장한 강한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지지선 믿고 추가 매수 하셔야 된다 이야기 드렸고, 그것이 더 올바른 선택이다라는 내용 오전에 드렸는데요. 이 당시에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었다. 그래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 사인 보내드리면서 지금 오전에 하락분을 다 만회하고 플러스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 이후에 위아래 변동성이 극심하게 일어나면서 지금 삼 점 삼 퍼센트대 상승으로 유지하고 있다. 오늘 매수로 플러스권에서 현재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실 수 있는 편안한 기회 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루카스가 루카스의 개인 텔레그램이죠. 루카스 승부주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리고 있다. 그러나 공개 영상을 통해서 전부 풀어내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의 기회를 빨리 얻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개인 텔레그램 오픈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루카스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월 엄청난 수익률 게임에 낙오되시면 안 된다 계속해서 언급해 드리니까 루카스와 함께 하셔야 될 텐데요. 그럼 루카스 함께 하는 방법 빠르게 알아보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법 유튜브 영상 하단에 댓글로 고정 링크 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링크 확인하신 후에 클릭하시면은 루카스 정보방 구독 이벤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필요한 정보 체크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무료 서비스 체크, 성함, 그리고 연락처, 마지막으로 관심 종목, 보유 종목 작성 이후에 제출 버튼까지만 누르시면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는데요. 이 내용 잠시 확인해 보면 구독자 구글 폼으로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정보방 입장, 그리고 히든 종목 받기 꼭 체크하시고 성함, 연락처, 싶은 관심 종목, 보유 종목까지 체크하신 다음에 제출 누르시면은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엄청난 수익률의 기회 제발 놓치지 마시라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디아이씨의 기술적인 분석 이야기 들어보면은 오늘 현재 만 이천팔백구십 원 시가총액 오천억이 조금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오전에 한 달 동안 깨지 않았던 이십일선이 하락 돌파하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 즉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잡았던 투자자들의 매물이 급속도로 나왔던 오전이었습니다. 그러나 루카스가 이야기 드렸죠. 이 종목은 얼마가 핵심이다?
만 천 원이 강력한 지지선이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이 지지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박스권으로 생각하시는 게 더 낫다. 즉 만 오천 원과 지금 만 천 원 사이에 박스권, 거기에서 오늘은 이십일선이 지금 만 이천육백 원 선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그 위에서만 끝나게 된다면은 오늘 거래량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내일과 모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놓여져 있다. 즉 다시 한번 만 오천 원을 뚫고 기술적으로 신고가를 낼 수 있는 기대감이 존재하기 때문에 내일과 모레 중요한 위치에 있다. 그 중요한 위치가 오늘의 주가 흐름에 나타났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이러한 내용은 월봉으로 보면은 디아이씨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부분인데요. 디아이씨는 종가상으로 구천 원을 한 번도 넘지 못했던 모습이다. 십 년 가까이 구천 원을 넘지 못했던 종목이 이번 파동에 의해서 만 오천 원까지 급등을 했고, 루카스가 이야기한 대로 만 천 원이 일 차적인 지지선, 그리고 이 차 지지선이 만 원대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이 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은 불가피하고, 이 조정의 가격대가 현재로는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일 가능성이 크고, 오늘의 십일선 안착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만 오천 원의 신고가에 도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니까 현재 에너지 응축 과정, 한 번에 뚫었던 이 모습에서 조정을 통해서 에너지 응축 과정을 거친 이후에 다시 한번 일월, 이월 급등을 하면서 원익홀딩스, 로보티즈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드려요. 오늘 주가 흐름만 좀 이야기해보면은 디테일하게 고가 부분이라고 인식하는 분들이 이십일선이 하락하게 되자 어떻게 됐습니까? 투매에 가까운 매도세를 펼쳤다. 만 천 원이 여기서 매수로 받으면서 루카스와 같이 지금 플러스권으로 만들고 있다. 아직까지 이십일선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 이십일선 위에서의 움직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신고가 부분까지 갈 수 있는 기대감 계속해서 높여져 가고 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된다. 다시 한번 저가 매수의 기회를 맞은 디아이씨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엄청난 수익의 기회 가져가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그럼 디아이씨의 투자 포인트 알아보면 팔월 말서부터 엄청난 수익 게임이 올 일월, 이월에도 계속해서 진행될 텐데요. 디아이씨의 투자 포인트 이야기 드리면은 테슬라 현재 감속기 납품 공급 중에 있고요. 오늘 보셨던 현대차 아틀라스 공급의 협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협상이 높은 수준으로 성사될 것이라고 예상하는 것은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의 국산화 성공에 따른 원가 절감 효과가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현대차 그룹의 휴머노이드 아틀라스와의 공급 계약은 성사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야기 드렸고, 차트상으로도 만 천 원 조정 구간 마무리하면서 저점 매수에 시그널이 떴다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가 로봇의 로보티즈 원익홀딩스의 해였다면은 이천이십육 년도는 디아이씨의 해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니까 로봇을 포함한 디아이씨에서 엄청난 수익의 기회 얻고 싶으신 분들 루카스 영상 댓글에 고정으로 링크 걸어놨으니까 딱 삼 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또한 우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방금 전 보여드렸듯이 개인 텔레그램 승부주방을 통해서 실시간 매수 사인 오전 오후 차트로도 설명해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루카스 커뮤니티 정보방을 통해서 두 가지 혜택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루카스의 실시간 매수 사인 보내드린다. 그리고 두 번째, 시초가 트레이딩 검색 시 자세한 해설 영상 말미에 올려놨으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된다. 여러분들에게 강조 이야기 드려요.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체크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루카스 정보방 이벤트 알아보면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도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집니다. 이미 주도 섹터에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루카스는 정보방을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혜택 드리고 있다. 루카스 검색식 파일을 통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트레이딩 종목 잡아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루카스 개인 텔레그램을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 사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셋째, 테마주 급등 예상 종목과 로봇 엠앤에이 파일, 그리고 명품 히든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엄청난 수익의 기회 함께 맞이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 댓글에 고정으로 링크 걸어놨습니다. 딱 삼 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이 엄청난 수익률 게임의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구독, 좋아요까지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루카스의 검색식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시가 트레이딩 종목 클릭을 하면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가 첫 번째 뜨게 되는데요. 에이비엘 바이오 한번 확인해 보면 이쪽 내용이죠. 구만 사천팔백 원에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다 다시 한번 구만 사천팔백 원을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구만 육천삼백 원 현재 상승을 한 보이면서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지금 딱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색식에서 발견된 종목은 화면처럼 검색식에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걸로써 오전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시가 트레이딩 삼 퍼센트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오 분선 또는 일 분선을 가지고 추세만 쫓아가면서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쫓아오고 있는 일 분봉인데요. 확인하시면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도하시는 방법 사용하시면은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짧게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또는 급속히 상승을 하면서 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의 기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가 제공하는 검색식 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아홉 시 팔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아홉 시 오 분 이후에 딱 삼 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분봉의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만 잡고 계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다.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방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잡혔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등락 차트입니다. 시가를 형성하고 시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형성됐죠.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서 삼십칠만 칠천 원의 종목 삼십구만 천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만 사천 원, 즉 한 사 퍼센트 이상 수익 이 종목으로도 확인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일 분봉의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사 퍼센트 매도의 시그널이 나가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종목 조건식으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 신청 후 링크 받아가시면은 다음 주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종목이죠. 에이비엘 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플러스 수익 가져가시고 계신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은 아홉 시서부터 아홉 시 반까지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지금 아홉 시 삼십삼 분이 후에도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는지 살펴보면 그래피라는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피 종목 어떻게 됐죠? 오전에 시초가 이후에 밀렸다. 다시 시초가 반등하고 박스권 이후 돌파하면서 검색식에 어떻게 됐죠? 검색이 잡혔죠. 검색이 잡히면서 만 천삼백 원의 종목 만 천팔백 원까지 상승하면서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검색식이 뜨면서 아홉 시 반이 지난 이후에도 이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열 시가 되기 전에 마지막 종목이죠. 쓰리빌리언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 화면이 뜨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시초가 매매 역시 정확한 타점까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팔천팔백오십 원짜리 주가 구천백삼십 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이 퍼센트 정도 수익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기 때문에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 지금 구천백칠십 원까지 올라왔네요. 그래서 구천이백 원 딱 여러분들에게 삼 퍼센트 이상 수익 확정 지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던 종목이 쓰리빌리언이다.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두 종목은 아홉 시서부터 아홉 시 십 분 이전에, 한 종목은 아홉 시 삼십 분에, 마지막 종목은 열 시 이전에 소개시켜 드리면서 네 종목에서 적게는 삼 퍼센트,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 수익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시가 트레이딩 검색 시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 체크 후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의 수익에 히든카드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